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이오팔 다시 일 번지에 소재해 있습니다. 구독자님들, <laughs> 예, 락분 중에서 오늘은 사각분을 소개하고요. 그리고 그 뒤 이어서 요 아이를 소개합니다. 요 아이. 요 아이 짠짠짠짠짠짠. 어, 저희 채널에서 구매하시는 분 중에 이렇게 큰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큰 사이즈 소개를 오늘, 어, 대빵 큰 사이즈 <laughs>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전에, 어, 다육이 구매하셨어요? 흙을 털어 왔잖아요. 화분 구매하셨어요? 흙을 또 따로 쑥쑥이가 좋다고 구매하셨어요? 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 다육이는 구매하시고 어, 화분 구매하시면 육만 원 이상 구매 시 쑥쑥이 이 킬로그램짜리 드립니다. 십이만 원 이상 구매 시 쑥쑥이 오 킬로그램짜리 드립니다. 공짜로. 택배비는 내가 물어요. <laughs> 자, 이십사만 원이 샀다. 어머 세상에. 쑥쑥이 십 킬로그램 이만 원에 판매하고 택배비까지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데 제가 쏘아드립니다. 자, 어, 쑥쑥이는 얼만큼 좋아요? 지렁이 응가토가 들어간 친환경 배양토를 베이스로 하고 열 가지, 그리고, 그리고, 음, 살균, 살충, 무름까지 오늘 추가해서 드려요. 이렇게 좋은 흙으로 이렇게 좋은 화분에 식재하시면 다육이는 어떻게 해요? 명품이 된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소개할 아이. <laughs> 자, 요, 요, 오늘은 화분인데 요 락분 중에서 사각분을 소개하려 합니다. 락분은 그 기존에는 요런 스타일이 있었죠. 나도 썼다고. 예. 그런데 오늘은 락분 사각으로 소개합니다. 어, 심기 좋고, 그리고, 어, 진열 좋고, <laughs> 진열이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놨을 때 뽀대 나서 좋습니다. 자, 락분 사각 일 번. 사이즈는 저는 외경을 잽니다. 어, 구 점 오예요. 야는 또 십이나 되네. 자, 사이즈 크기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높이는 자, 팔 점 어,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맞습니다. 하나는 만 이천 원, 다섯 개 하면 육만 원. 왜 다섯 개로 묶었냐 하면 <laughs> 자, 난난난난나 칼라 있나요? 네, 다섯 칼라 골고루 섞어 드릴 수도 있고, 아이고 나는 어떤 색이 좋다, 혹은 어떤 색을 제외해달라 그러시면 제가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락분 사각이고, 어, 자, 어, 구 점 오 곱하기 구 점 오, 뭐, 높이는 팔 점 오요. 하나는 만 이천 원, 다섯 개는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이면 쑥쑥이 이 킬로그램짜리는 제가 볼 때는 식재하고 남지 않습니까? <laughs> 락분 사각 일 번이었습니다. 자, 락분 사각 이 번은 자, 잘 보세요.
오메, 입구는 같아요. 어, 그렇죠? 자, 높이만 다릅니다. 자, 입구는 아, 십이니까 약간 다를 수 있네요. 아까도 재니까 십 센티미터 나오더만. 어, 그 이게 주물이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크기 차이는 날 수 있습니다. 자, 락분 사각 이 번은 십 곱하기 십, 높이는 어떻게 해요? 자, 요렇게 쟀습니다. 맞지요? 그리고 높이는 어떻게 쟀어요? 이렇게 십삼이나 됩니다. 자, 그래서 조금 전은 일 번은 팔 점 오, 음, 자, 요렇게 정확하게. 자, 맞죠? 락분 사각 이 번은 십삼 센티미터 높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락분 사각 이 번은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삼, 한 개 만 팔천 원, 다섯 개 구만 원입니다. 괜찮죠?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롱분은 또, 에, 이런 거죠. 락분 사각 일 번 다섯 개 하시고 락분 사각 이 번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예, 식재했었을 때, 에, 앞에 열, 뒤에 열을 쓸 수 있잖아요. 오, 자, 어머니 다섯 개 이렇게 간다고요? 칼라. <laughs> 자, 이렇게 다섯 개 칼라 갑니다. 그리고 자, 사각 이 번 요렇게 칼라 갑니다. 그리고 나는, 아, 노랑이 좋다, 노랑을 빼달라, 노랑을 더 넣어달라 하시면 추가로 해드립니다. 아무 얘기 안 하면 골고루 섞어서 잘 갑니다. 자, 락분 사각 이 번 같지요? 예, 캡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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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삼, 높이가 십삼이니까 높은 깊은 형, 음, 하나만 팔천 원, 다섯 개 구만 원입니다. 자, 보셨죠? 자, 그 다음에, 아, 구만 원이요? 그럼 다섯 개? 아이고, 아쉬워라. 그럼 몇 개 더 사지? <laughs> 두 개 더 사셔야 되겠네. 왜냐면 십이만 원이면 흙이 다르잖아요. 자, 락분 사각 삼 번인데, 오메, 조금 커졌네, 그려. 자, 이렇게 커졌죠, 입구가. 자, 입구가 커졌습니다. 자, 비교하기 쉽게 제가 사이즈 제 있는 아이를 이렇게 둘게요. 자, 락분 사각 삼 번 갑니다. 자, 어떻게 해요? 자, 십삼, 여기도 십삼, 그죠? 높이는 십 점 오. 어머, 세상에. 그래요. 어, 자, 그래서 하나만 팔천 원, 다섯 개 구만 원. 가격은 같은데, 에, 맞아요. 얘는 좁고 높이가 높잖아요. 얘는 넓이가 있고, 어, 높이는 조금 더 낮고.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락분 사각 삼 번 보셨죠? 어, 칼라요? 요렇게 다섯 칼라. <laughs> 어머, 그 주황색 없어요? 섞어드리면 되지요. 자, 요런 칼라들을 섞어서 갑니다. 락분 사각 삼 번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구독자님들이 대부분 이렇게 많이 의뢰를 합니다. 제가 다육이 따로 영상을 올리고, 어, 화분을 따로 올리지만 어쩜 그렇게 mix and match를 잘해서 식재 후 배송 좀 해달라. 제가 다 해드립니다. 어, 흙은 안 주냐고요? 아유, 흙은 따로 돈 저기 육만 원 이상, 십이만 원 이상, 이십사만 원 이상 흙은 흙대로 드리고, 이제 맞아요. 아이고, 베란다 온도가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식재 원하시면 식재 후 배송합니다. 자, 락분 삼, 삼 번 보셨죠? 자, 락분 사각 <clears throat> 사 번. 오메! 자, 입구는 같습니다. 그런데 높이만 십삼 점 오. 입구는 가-, 그러니까 제가 이 락분 사각을 너무 좋아하는 게 그냥, 어, 사이즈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낮으면 낮은 대로, 높으면 높은 대로 어쩌면 잘 만들었어요. 사이즈 구성을 기가 막히게 했더라 그 말입니다. 자, 락분은 잴 필요 없어요. 자, 맞잖아요. 십삼. 그리고 자, 높이만 잴게요. 십삼 점 오 정도 나오지요? 예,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어, 하나는 이만 이천 원. 아따, 얘는 또 <laughs> 아까 삼 번은 만 팔천 원이었죠? 하나 이만 이천 원, 세 개 하니까 육만 육천 원, 여섯 개 하니까 십삼만 이천 원. 캡처하셔요. <laughs> 예, 그럼 흙값이 더 들어갔잖아요. 자, 흙값은, 어, 조금 차이가 있지만, 어, 그 공방에 가보니까, 어, 가마에 몇 개 빼냐를 따라서 단가 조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 큰 게 단가가 있는 게 그 한 가마에 가마에 많이 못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어때요? 약간 높잖아요. 자, 어, 칼라요? 떤떤떤떤떤떤떤떤떤. 칼라는 제가 맞추어 <laughs> 이렇게 맞추어 보내드립니다. 칼라는 자, 여기는 노을분 휴식분. <laughs> 자, 그리고 어떻게 해요? 도엔도 락분 잠시 구경할게요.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왕특대 오십만 원짜리가, 예, 저희는 가마에서 그냥 통째로 들어옵니다. 어, 왜냐면 오십만 원짜리는 대부분 일반 매장에 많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셔요. 진짜? 그래요? 우리 집만 있어? 아이고, 자, 자, 락분 사각 봤죠? 사 번 봤습니다. 자, 락분 사각 삼 번과 사 번은 입구는 같고, 예, 맞습니다. 높이 차이만 있어서 가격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락분, 어, 오 번과 육 번을 가는데, 예, 오, 육 번이 우리 집에 조금 늦게 왔어요. 그래서 자, 번호가, 자, 오 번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달게요. 자, 요, 여기 입구가 십사 점 오 맞지요? 십사 점 오, 십사. 그리고 여기도 맞지요? 자, 그 다음에 이 높이가, 자, 십삼 점 오, 오 번, 육 번은 십 센티미터. 자, 비교할게요. 락분 오 번과 육 번 입구는 같습니다. 락분 오 번 십사 곱하기 십사 여기까지는 같습니다. 높이가 십삼 점 오가, 어, 하나 삼만 원, 두 개 육만 원, 네 개 십이만 원. 아유, 네 개 구매하시면 쑥쑥이 십 킬로미터가 가면 쓰고도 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락분 사각 육 번, 어, 십사 곱하기 십사 곱하기 높이가 십, 한 개 이만 사천 원, 예, 세 개 하면 칠만 이천 원, 다섯 개 하면 십이만 원. 아이고, 계산도 잘하네. 자, 그러면 자, 오 번 갑니다. 오 번 칼라. 자, 오 번 칼라 갑니다. 자, 요렇게 칼라.
사진 찍으셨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칼라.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자, 하나 둘 셋 찰칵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왕특대 이어갑니다. 네, 왕특대, 락분 왕특대, 휴식분 왕특대, <laughs> 그리고 예은분 왕특대를 가겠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제가 키핑장에 있을 때 이렇게 심어 놓고 즐비하게 매대 하나씩 놓고 얼마나 부럽던지요. 자, 어, 물론 어, 옥상에 키우시는 분, 베란다에 키우시는 분 왕특대 <laughs> 이화랜드에서 소개합니다. 자, 요거 먼저 갈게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칼라 보이나요? 어, 흰색, 진녹색, 연두색, 노랑색, 예, 남색. 요거는 이제 딱 다섯 개가 있습니다. 어, 다섯 개가 있습니다. 한 번 가마에서 크게 수량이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색상을 선택하시거나 없으면 조금 기다릴 수 있겠어요. 자, 락 예은분 왕특대 삼십이 곱하기 이십삼, 한 개 이십만 원. 자, <laughs> 자, 요렇게 갑니다. 자, 삼십이. 자, 삼십이 강, 보이나요? 삼십이 맞지요? 예. 외경을 재기 때문에 삼십이 맞지요? 자, 그 다음에, 어, 자, 높이요? 이십삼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이십만 원. 자, 제가 들을 수 없어요. 배수구멍이 얼마나 좋아요? <laughs> 어, 종이컵 하나가 고스란히 들어갈 만큼 배수구멍입니다. 그리고 자, 요 예은분은 개구리 다리예요. 자, 개구리 다리 보셨죠? 어휴, 어휴. 자, 개구리 다리. 어, 개구리 다리. 예, 예은분은 개구리 다리예요. 그 다음에 배수 확실합니다. <laughs> 자, 제가 얘는 이렇게 옆, 옆으로 놓을게요. 자, 약간 진한 그, 어, 비치 파라솔 색깔. <laughs> 자, 연두 색깔, 그 다음에 노랑 색깔, 그 다음에 녹색, 이렇게 하얀색 칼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칼라. 아메, 아유 세상에 나 좋네. 이십만 원이요? 자, 왕특대를 구매하시면 무조건 한 개당 쑥쑥이 한 포 드릴게요. 왕특대는 특별히 제가, 왜냐면, 어, 이 정도는 이, 이십만 원인데 그러면 아쉽잖아요. 이십사만 원이 누가 만들었어? <laughs> 자, 예은분 왕특대 구매하시면 이십만 원이지만 쑥쑥이 십 킬로그램 한 포 드립니다. 어, 저로서는 택배비가 따로따로 나가기 때문에 이만 팔천 원을 드리는 거나 똑, 아, 맞죠? 이만 팔천 원 드려요. 이십만 원 구매하셔도 제가 드리는 건 이만 팔천 원이라고 계산을 하셔야 돼요. 몇 프로는 잘 몰라요. 자, 그 다음에 휴식분.
저희가 휴식분을 요런 삼, 삼만 원대까지 가장 큰 사이즈 저희가 소개했습니다. 요게 삼만 원짜리예요. 자, 삼만 원짜리 한 번만 놓아볼게요. 얼마나 큰지. <laughs> 자, 어, 그래서 왕특대, 왕특대. 자, 제가, 어, 갑니다. 제가 해바라기를 세어봤어요. 그랬더니 행운의 숫자 해바라기가 일곱 개가 딱 맞더라고요. 어, 자, 그리고 <gasps> 너무 멋지죠. 자, 휴식분 왕특대 삼십이 이, 외경이에요. 외경. 그리고 높이는 십팔. 어, 한 개가 이십사만 원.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아이고, 이십만 원만 하지 왜 또 이십사만 원이 붙었다냐 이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셔요. 자, 예은분은 그냥 칼라를 입히는 거잖아요. 어, 그냥 칼라를 입히는데, 어, 얘는 어떻게 해요? 칼라 입히고, 어, 그림을 다 일일이 그리고 비즈를 붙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사이즈 그래도 한번 확인해요. 삼십, 자, 삼십이 센티미터 보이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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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높이요? 제가 여기 돌레, 자, 열여덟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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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돌, 제가 돌아. 자, 그리고 휴식이라고 이니셜이 다 이렇게 박혀 있고, 자, 그림 제가 한번 다시 갑니다. 전체 그림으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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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해바라기 숫자는 일곱 개 맞고, 위에는 약간, 음, 쑥색? <laughs> 진짜 쑥색이네요. 쑥색. 그리고 아래는 하이, 화이트. 한 가마에 두 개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제 공방에 가서 어, 가마가 열려서 퉁! 두 개 다 주세요 해서 받아온 아이. 자, 휴식분 왕특대 삼십이 곱하기 열여덟은 이십사만 원. 색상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얘도 쑥쑥이 십 킬로그램 한 포 드려요. 아이고, 네. 자, 그 다음에, 요 화분, 락분. 지난번에 기가 막히게 구독자님들께서, 어, 많이 구매하셨어요. 십이월 달에. 네, 진짜 많이 판매했었죠. 자, 십이월 달에, 어, 락분 왕특대 구매하신 분들 왜 소개 안 하냐고 저한테 여러 번 문자가 왔습니다. <laughs> 기다려 그랬죠. 자, 어, 이렇게 소개합니다. 어, 깜짝 놀래 가격 보고요. 자, 락분 왕특대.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십에서 삼십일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 다리가. 자, 어, 이십삼, 이십이, 이십삼까지 나오죠. 높이를 말합니다. 가격 십이만 원이요. 어머, 진짜? 왕특대가 십이만 원이요. 어, 평균적으로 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잖아요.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런데 가격이 가장 좋아요. 자, 칼라 보셔요. 연두 색상입니다. 화이트 색상입니다. 옐로우 색깔입니다. 그리고 저는 어, 얘를 일로 했죠. 약간 진한 빨간 계열이고 주황 계열이에요. 그리고 진녹색이 있고 또 하나 바다 색깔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왕특대 시리즈 예운분, 휴식분, 락분까지. 어머, 심겨놓은 거 봐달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아따, 예. <laughs> 예, 혹시 내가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화분은 사고 싶은데 다육이가 없어요? 어, 따로 개인적으로 문의 바랍니다. 어, 그럼 다육이를 줄 수도 있지. 어, 아, 작은 사이즈 말고 왕특대 사이즈. 나는 화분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 화분은 사고 싶은데 심을 만한 다육이가 없다. 아이고, 우리 집에 다육이가 얼마나 많아요. 판매하는 아이들 말고 제가 이, 삼 년 이상, 어, 아기다리 고기다리 키웠던 아이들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왕특대 구매 시 특별히 얘기하세요. 어, 자, 음, 우리가 쑥쑥이요 얼마나 잘 만드는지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네, 소문만 듣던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지금은 소문 듣고 우리 매장에 와서, 어, 이 흙으로 배합표로 얼마나 잘 키운 아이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쑥쑥이를 구매해 가십니다. 자, 어떤 아이들이 들어있는지 제가 전체 다 공개할 수 없어요. 영업기밀이기 때문에. 자, 이화랜드 배합상토 쑥쑥이 나나나나나나 열 가지 재료인데 가장 중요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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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게 이제 코코넛 껍, 껍질을 갈아서, 어, 만들었지만 거기에 뭐가 추가됐냐 하면, 어, 지렁이, 어, 응가토가 들어간 천연 배양토를 추가, 어, 넣고 베, 기본 베이스예요. 기본 베이스이고, 그리고 나머지를 낭낭낭낭낭낭 재료. 예, 그리고 저희가 자랑하고 있는, 어, 어머, 내가 이거 돌렸어요. 살균제, 살충제, 그리고, 어, 요즘에 그 무름이 있다고 해서 무름까지 해서 추가했죠. 질석까지 해서 열 가지 재료의 기능성인 네 가지를 추가해서 열네 가지 합산 <laughs> 돌립니다. 돌립니다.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쑥쑥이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예전에 제가 비볐지요. 하나, 둘, 셋, 짱! 이렇게 비벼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쑥쑥이. 어, 요 상태를 최고로 잘 비벼 비벼서, 어, 구독자님께 포장을 해서 나가는데, 자, 제가 얼마나 배합이 잘 되어 있는지 한 번만 보고 가실게요. 자, 짠짠짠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상태로 어때요? 좋은가요? 어머, 받아보고 다 그렇게 하셔요. 그리고 우리 매장에 와서 어머 세상에 정말 잘 키웠다. 그게 바로, 어, 배합표 흙의, 예, 배합토 흙의 비밀이죠. 자, 요런 아이를 이제 어떻게 구매하냐. 짜잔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자, 보관법이 있죠. 요런 종이 한 장이 갑니다. 어, 쑥쑥이 재료 들어간 거와 분갈이 흙 보관 팁을 제가 종이 한 장 넣어드리고, 자, 이렇게 판매합니다. 쑥쑥이 오 킬로그램짜리 만 원.
그리고 쑥쑥이, 예, 십 킬로그램는 이만 원인데 택배비는 따로 내십니다. <laughs> 예, 흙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는 재활용 그 이런 비닐을 사용하다 보니 소립이나 이렇게 그 우리 상토 썼던, 예, 비닐봉지를 재활용해서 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베란다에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자, 우리 베란다용 흙을 만들어 보겠어요. 자, 쑥쑥이 이 킬로그램 정도. 자, 여기다 쏟습니다. 베란다용 흙이 어떻게 달라야지, 우리 키핑장하고. 자, 그 다음에 소립마사 이 킬로그램짜리 넣습니다. 자, 이게, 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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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자, 요게 베란다용 흙이에요. 자, 요게 왜냐 하면 우리 키핑장하고 어, 개, 베란다하고 환경이 달라서 제가 섞어서 쓰, 요렇게 소립이 조금 더 추가되었죠. 자, 베란다용 흙을 만들었는데 요 근간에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해요? 어머, 내가 금을, 어, 금땡이, 금땡이, 금땡이를 샀는데 요런 금 <laughs> 어떻게 심냐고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어, 삽목판에 이렇게 살 수도 있고, 혹은 또, 어, 분해 식재해서 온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 세상에, 창흙이 좋다는데. 그러면 삼, 여기 보시면 창흙 우리가 일 킬로그램짜리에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요. 아까 이 킬로그램, 소립마사 이 킬로그램 했잖아요. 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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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게 창흙이에요. 창흙. 자, 섞어주시면, 자, 요게 바로 우리 금땡이 심는 흙이 완성이 됐어요. 어, 그래서 제가 쑥쑥이만 좋은 게 아니고 구독자님들이 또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아이고 세상에 창흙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다. 자, 창흙은 이렇게 만듭니다. 이게 이제 비로소 조금 전에는 베란다용 흙이죠. 쑥쑥이 이 킬로그램, 소립마사 이 킬로그램 끝. 그리고 창흙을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서 이게 베란다용 금땡이를 심는 흙인데, 자, 요렇게 요렇게 짠짠짠짠짠짠짠. 이게 기본 베이스는 산야초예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 알려져 있는 산야초를 쓰는데, 어, 산야초만 백 퍼센트 쓸 때하고 다릅니다. 왜? 이렇게 배수층을 주고, 그리고 어, 훈탄이죠. 훈탄은 살균 역할을 하죠. 얘를 비벼 비벼 섞어서, 자, 어떻게 만들어요? 산야초, 저희는 창흙을 이렇게 만듭니다. 창흙을. 자, 이렇게 만들어서, 자, 제가, 자, 손으로 쑥쑥 합니다. 자, 요 상태로 이게 창흙이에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이에요. 얼마큼 좋아요? 창. 어, 나는 창을 좋아해. 그러면 창을 심을 때, 아니야, 나는 요새 금도 심을 만하대. 어, 창이나 혹은 금을 심을 때 창흙을 한두 주먹씩 넣어주시면 좋을 듯 싶다. 이제 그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 빠른 채 <laughs> 갈게요.
자, 어, 그 외에 저희는 이렇게 했습니다. 칼슘. 어, 뿌리가 굵어야 여름에도 고사가 덜 되고 겨울에도 덜 얼어요. 그래서 뿌리에 좋은 칼슘 복토 밑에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복토 위에다 비타민을 올리는데 얘는 로젯, 아주 다, 어, 저처럼 단, 그, 어, 반질반질하고 예쁘게 만들어주는 비타민. 자, 어, 사진 찍었어요? 칼슘 일 킬로그램 사천 원, 비타민 칠백 그램 만 원인데 비타민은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세 개를 동시에 갈게요. 자, 창흑 아까 보셨죠? 그렇게 좋은 창흑이 일 킬로그램 오천 원, 중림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자, 중림마사는 복토용으로도 쓰지만 아래에다 깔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림마사는 조금 전처럼 복토도 쓰지만, 어, 섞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창흑, 그렇게 좋은 창흑 한 번만 더 보고 갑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일 킬로그램씩 포장했습니다. 이게 바로 금을 만들 때 쓰는, 어, 흙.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한 게 요거죠. 요거 어떻게 만드냐고 문의 많이 주셨죠. 자, 어, 잎꽂이 혹은 이렇게 적심했었을 때 뿌리 내리게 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다육이볼 소자 이 킬로그램 칠천 원, 다육이볼 중자 이 킬로그램. 그래서 소자냐 중자냐, 어머 중자는 어디다 쓰냐고요? 자, 소자는 잎꽂이용, 어, 그, 그 다음에 중자는 이렇게 씁니다. 어, 복토용. 어, 어, 다육이볼 종자에다 비타민을 올린 상태예요. 제 금땡이, 금땡이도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창흑을 섞어서 쓰실 때. <laughs> 자, 그 다음에 경석 아래에다 까는 거죠. 예, 맞습니다. 어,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천 원. 어, 화분이 커질 때, 에, 쑥쑥이만으로도 너무 무겁고, 에, 맞아요. 마사를 깔아도 무겁죠. 경석 깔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풀분이에요. 풀분 갑니다. 자, 풀분은, 어, 저희가 녹색 사 호, 어, 사이즈가 십오, 십오, 열 개 이만 원, 녹색 오 호 십육 점 오 곱하기 십육 점 오, 열 개 이만 사천 원. 사진 찍으셨죠? 자, 여기 위에 지름 사이즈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육 호, 칠 호. 육 호는 십팔 점 오 곱하기 십팔 점 오, 다섯 개 만 칠천 원. 칠 호는 이십일 점 오 곱하기 이십일 점 오, 다섯 개 이만 원. 되셨죠? 그 다음에 요즘 근간에 가장 또 제가 원형분을 쓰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 원형분도 있더만. <laughs> 자, 원형분은 십오짜리, 십칠짜리, 이십짜리 세 가지를 판매하는데 십오짜리는 다섯 개 칠천오백 원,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원형분 십칠 호 다섯 개 만 원인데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꼭 하셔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어, 요 아이는, 어, 아까 그 집에서 밭을 만들 때 혹은 이렇게 삽목판, 어, 사이즈는 어떻게 해요? 음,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 한 개 사천 원. 그리고 저면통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물 저면할 수 있고, 어, 어, 모래 떨어지는 게 싫어서 나는 이렇게 막힌 거 쓰고 싶다 그러면 저면통을, 어, 사시면 되고, 삽목판은 사천 원, 저면통은 오천 원이에요. 잘못 하셨나요? 자, 저면통은 오천 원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깔망. 아, 깔망은 저희가 화분 구매하시면 쑥쑥이하고 깔망을 드리지만 깔망만 필요하시면 천 원씩 구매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소품까지 소개해 드렸어요.